여기 한대 일 층 한대.
그 씨름이 알고 싶다. 씨름을 더 가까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. 그 씨름이 알고 싶다. 팔로우, 좋아요, 언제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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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그 씨름이 알고 싶다. 지금!
대표적인 곡, 곡인 것 같아서 오늘은 이 곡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트로트 좋아합니다.
자, 또 만났어요. 또 만났어. 제가 이 곡 왜 트신지 여러분 아시나요? 그 씨름이 알고 싶다 채널을 꾸준히 사랑해줬던 시청자들은 알 거예요. 딱 일 년 전이죠. 작년 삼월 이십칠일 날.